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저희 문멘토 부동산에서 공인중개사 실무반 강의 개설했거든요. 손님 응대부터 계약서 작성, 그다음에 계약 클로징까지 모든 걸 다 알려드릴게요. 따라오시죠.
무슨 일로 오셨을까요? 손님이 왔을 때 이제 설명사항이 있을까요?
네네. 그럼요. 엄청 많죠. <laughs> 들어오시죠.
네.
<laughs> 네, 여기는 그 전용 면적이 84제곱미터인 아파트거든요. 근데 이 집 같은 경우는 방이 4개가 있습니다. 네, 이런 특이점들을 제가 설명을 해드려요. 그럼 여기서부터 뭐 이렇게 작은 방, 네, 그리고 이쪽은 거실 화장실이고요.
아, 작은 방. 아, 화장실.
네네. 그리고 이쪽에 다시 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. 방이 하나. 여기는 이제 붙박이장이 없는 방이죠.
아, 그런 것도 설명해 주셔야 되고.
네, 그것도 설명을 해드리고 보통은 이렇게 84 타입에 이 방이 잘 없죠.
네. 맞아요.
네, 알파룸이처럼 이렇게 방이 있어요. 이렇게 수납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아이들 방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그 다음에 거실입니다.
공간이 또 따로 있고. 제일 중요하죠.
제일 중요하고 가족들이 많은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거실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다음에 거실의 방향, 네, 그것도 설명을 해드려요.
거실 방향하고 저기 에어컨 같은 경우도 그죠, 여기 보면.
지금 이 세대 같은 경우는 시스템 에어컨이 없는데 요즘 이제 신축 아파트들은 보통 이제 발코니 확장이 되어 있고 그다음에 시스템 에어컨이 뭐 몇 대, 거실에 한 대, 뭐 부엌에 한 대, 방마다 한 대씩 뭐 이렇게 옵션 사항이니까 그것도 설명을 해드려요. 그리고 주방. 여자분들이 제일 많이 관심 가지는 곳이 주방이죠. 또 주방하고 그리고 여기는 안방.
확실히 안방은 제일 넓어요, 그죠?
그쵸. 안방 제일 넓고 뭐 여기에 킹 사이즈, 퀸 사이즈, 뭐 침대가 들어갑니다, 안 들어갑니다, 뭐 이런 거 제가 따로 이제 평면도 보고 설명을 해드려요. 그리고 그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는 파우더 룸이랑 여기 드레스룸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.
하고 이제 또 여기
네, 안방 욕실. 안방 욕실.
돈을 많이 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?
첫 번째는 저희가 만든 프리미엄 실무반 가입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열심히 <laughs> 열심히 <laughs> 일을 하시면 돼요.
편히 일하고 싶어요.
아니야, 열심히 해야 돼, 열심히.
<laughs> 편히 돈 벌고 싶어요.
그럴 일 없어.
<laughs> 아무도 가입 안 하겠는데.
<laughs> 가입하시고 싶으신 분은 아래 번호로 연락주세요.
<laughs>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